아따, 아님 밤중에 사람 참 많이도 모였구나. 아니, 근데 대체 오늘이 무슨 날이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나?
뭘 알면서 물어. 오늘 우리가 딱 백 살 먹은 날이잖아.
아, 백세잔치, 천수잔치.
그렇지.
지금 예인집단 아라한의 신명나는 놀이판 시작해 보겠습니다.
즐기. 휘청 돌고 돌아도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도 않는 우리네 인생을 그대로 표현한 제주 버나 돌리기.
자, 야,
조심히 올라와.
야, 잘 타는구만.
이야. 잘한다.
야.
아이, 그렇지.